지금 어디로 가세요?
파주교하로 갑니다.
거기는 왜 가세요?
일월 구일 날 파주교하점 오픈을 해서 오픈 점검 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이것들 챙기고 있습니다.
음, 혼자 다 드실 수 있어요?
네.
오. 되게 높게 있네요.
층에 구애받지 않고 전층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왜요?
셀프 스토리지가 엘리베이터만 있으면은 다 들어갈 수 있는 매장이에요.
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지금 청소하셔갖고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저기 저희 주장씨하고요. 저 리더기 펌웨이 좀 하려고 하거든요.
리더기? 그게 뭐예요?
저 바깥에 가...
혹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왁스 작업하려고 바닥 닦는 거예요.
네. 아, 코팅하면 뭐가 좋아요?
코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닥 표면을 긁힘이나 오염 등으로부터 보호한다는 거죠.
네. 아,
저 유닛 제가 열어드릴 테니까 여기 한 번씩만 좀 봐주시겠어요? 아마 먼지 털시고 이제 가라앉아가지고 지금 한 것 같거든요. 아, 닦았어요?
응, 먼저 닦으면.
아, 더블유디 없죠?
그거 앉아.
네.
내가 수세미 해보니까.
왜요?
녹이 슬어 있는 거여서 보기가 싫어가지고.
되게 꼼꼼하게 보시네요. 이건 창고가 아닌데?
아, 네. 저희 매장의 이미지나 손님들이 왔을 때 좋게 보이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연출된 답변 같은데? <laughs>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먼지, 때, 저거 자국 같은 거 있는 거.
깨끗하게요?
예. 원래 깨끗하게 해야지 돼요. 여기 원래 까다로우셔.
깐깐한 사람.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갑자기 인사를. <laughs> 지금 뭐 보시게요?
아, 가방 내려놓게. <laughs> 저희가 유닛 안에서 노트북에서.
노트북을 쓴다고요?
네네.
왜요? 어, 웃음이 많으시네.
아, 또 마침 오늘 화장을 안 해서.
아, 그럼 적당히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노트북으로는 뭐 해야 돼요?
지점 운영 가이드를 작성을 해야 돼요. 씨에스 담당자들 있잖아요. 응대하려고 가이드를 드리는 거예요. 이거 저.
아, 지점에 대한 정보를.
네.
이거는 뭐 보는 거예요?
지금 인터넷 초기화 시켜가지고 비밀번호 설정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저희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합니다.
그럼 다락 눌러면 공짜 와이파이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음. 지금은 뭘 하시는 거예요?
이거 다 열어봐야 돼요. 이상이 있는지 봐야 돼요. 우선은 깨끗한지 보고 뭐 나사가 뭔가 풀려 있거나 번호가 잘못 적혀 있거나 이런 거를 봐야 돼요.
음. 음.
이거, 이거는 괜찮겠죠?
어디요?
이게 더러운 거.
아니, 여기도 한번 좀 봐주세요.
죄송해요.
이거 안 열려요. 오십팔 번.
잠깐만요.
어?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눌러볼까요? 아까 왜 잘 안 눌렸지? 우선은 충전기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무슨 충전기요?
아, 그거 뭐라 해야지? 어댑터? 네, 저쪽에 있네요. 그죠? 보이시죠?
어떤 걸 연결하기 위한 어댑터예요?
저희 아이오티요. 리모컨 없이 에어컨이나 아니면 제습기를 작동시킬 수 있고 온습도 조절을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핸드폰에서 다, 핸드폰에서 다 확, 확인이 가능해요.
네. 어, 어, 어,
어? 어, 저기 너무 멀다. 어떡하지?
음,
여기겠죠? 아, 됐다. 넓으니까 네 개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음. 이게 지점 넓이에 따라서 설치 개수가 다른가 봐요.
됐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붙여주세요.
음, 어디다 붙이는 거예요?
그냥 안 보이게끔 네, 착 얹어 놓으시면 돼요.
위에다가요? 왜 여기다 붙였어요, 근데?
에어컨 아래에 붙이면 바람의 영향이나 온도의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럼 이제 저기서 지점의 온도를 그 체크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하면 이렇게 떠요.
음. 지금 뭐 하는 건데요?
이 씨씨티비를 연동을 시킨 다음에 사각지대 안 보이는 데가 있나 확인을 하고 오류가 없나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어,
얍! 얍!
안 되는데요?
애가 느려요. 됐다. 저희 보이죠?
음, 뭐 크게 나오네.
이렇게 나와요. 네, 확대하면 크게 돼요.
오.
네, 그렇게 되면 여기 그러면 이거를 이제 각도를 바꿔서 이걸 바꿔서.
그럼 무슨 얘기 하신 거예요?
아, 통로에 움직임이 감지가 되면 안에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이 돼서 자동으로 감지가 되지 않고 조명이 꺼지지 않게끔 하는 부분들인데, 지금 약간 그 공간이 공백이 조금 생기는 부분들이 있어서 위치 조정을 조금 할.
네. 네. 아, 어, 센서 위치요?
예, 예, 맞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선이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음, 오. 훨씬 깔끔해졌는데요?
네.
저희는 분리수수입니다. <laughs> 어?
인지하고 걱정인 게,
어떡하지? 이거 화면 해상이 안 돼요. 근데 이 앱 자체에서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세로로 세웠어야 되네?
네.
진짜 이거 실리콘하고 이거 다.
이런 실수가 종종 있나요?
아니요, 저희는 완벽하기 때문에.
오, 다시 예쁘게 됐는데요?
네.
선도 깔끔하고. 네, 만족하시나요?
네.
이게 경비되어 있나요?
아니요, 지금 경비 안 돼 있을걸요?
지점명 파주 교하점이라고 된 거 아닐까요? 지점명이 틀리면은 저희가 등록이 안 되거든요.
힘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해제되면서 게이트가 열어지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돼요.
아, 메이스. 네. 네. 응, 되네요.
아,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메이스 고마워요.
꼭 확인해야 돼서.
지점마다 뒤로 가시면 안- 안내편이 있어요.
음. 이거요?
네.
네.
그러면 이 위치가 지금 사십구 번이니까 이렇게 붙이고 저기도 있으니까.
아, 현 위치 표시하는 거예요?
네, 요거요.
음.
카트가 벽에 부딪히거나 손상 갈 수가 있어가지고 보호 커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 짐 싣고 나를 때 쓰시라고 준비한 카트죠?
네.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홈페이지에 사진을 올려야 돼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소화기가 몇 개인가요?
소화기 세 개고요.
국내 소화전.
네, 없고요. 키 드려야 되니까.
네.
네.
그럼 어디 가는 거예요?
그 관리사무소
관리실이요. 여쭤볼 게 있어서.
소방 점검하실 때나 아니면은 특별하게 그 점검하실 때 들어가실 때 쓰시라고 카드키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혹시 분리수거장 어디 있는지?
지하 일 층에 지금 분리수거.
저희가 운영 주체여가지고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